안녕하세요. 다시 보는 축구 반응 소식입니다. 먼저 구독자분께 감사인사드리며 저와 같이 축구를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국시간 이천이십일년 이월 칠일에 열린 웨스트브로미치 앨비언 리그 경기에서 손흥민이 골을 넣기 위해 집념의 스프린트를 보여주었습니다. 부상에서 돌아온 케인의 한 골과 손흥민의 추가골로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역시 케인은 케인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 손흥민의 골 장면에서는 케인이 가슴으로 떨궈준 공을 모우라가 치달하면서 페널티박스 부근에서 손흥민에게 패스하여 손흥민이 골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팬들은 손흥민이 스프린트 할 때의 얼굴을 줌하며 짤 영상을 공유하였고, 손흥민의 얼굴을 보고 다시 회자며 이야기 꽃을 피웠습니다. 해외 팬들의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언제나 팀을 위해 열심히 뛴다. 손에게 존경심을 표한다. 손은 통계에 나타나지 않는 많은 일들을 한다. 그의 노력을 사랑하라. 그는 인터뷰에서 루카스가 선수단에서 가장 빠른 선수라고 말했을 때 겸손한 것뿐만 아니라 칭찬도 했다. 아주 핸섬 가이인데 경기할 때 필 존스 페이스 증후군을 앓고 있다. 추가 설명. 필 존스는 맨유 수비수인데 경기에 집중하고 뛰다 보면 저런 얼굴들이 나오는 것이 특징. 소니는 그의 자신도 완전히 빨랐다. 그러나 포지션을 잡기 위해 풀 스프린트를 했다. 나는 소니의 게임과 소니의 게임에 대한 그의 사랑을 절대적으로 지지한다. 그는 확실히 게임에서 그렇게 빨라 보인다. 그가 경기할 때마다 나는 그가 폐를 터뜨리는 것을 보고 만약 소유권이 바뀌면 다시 돌아온다. 그가 있어서 다행이다. 먼저 출발한 모우라를 따라잡았으니 손이 확실히 더 빠르군. 그냥 별거 아닌 것 같아. 대댓글. 그런데 모우라가 드리블을 하니까 억울한 비교가 되지 않습니까? 대대댓글 맞아. 공을 떨어뜨리고 내려다보는 사람과 공을 치지 않고 달리는 사람을 비교할 수는 없습니다. 손의 노력 너무 사랑스럽다. 편집. 그리고 모우라의 서사시적 속도. 모우라가 뛰고 손이 슈팅 포지션을 찾아가는 것을 보고 나는 너무 흥분했다. 이 스쿼드는 정말 보기 좋다. 가끔 화가 나지만 난 그들을 사랑해. 나는 가끔 경기에 있을 때 그 얼굴이 나온다. 소니는 너무 빨라. 나는 토트넘 경기를 직접 두 번밖에 보지 못했지만 손과 워커의 스피드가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을 분명히 기억한다. 이상 해외 팬 반응이었습니다. 짧은 영상이었지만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찐 구독자로 모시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